후반전 1분 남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가능성 있어요. 아, 가능성 있어요! 있어요! 아련님, 베니시님, 광개토대왕님, 인비지빌리티님, 황우님이 경기를 준비해주고 계시고, 베타팀에서는 귀곰님, 제니스님, 터리님, 시그널님, 리아님이 경기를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베타팀과 알파팀과 베타팀의 스테이션 1에서 경기. 자, 모두 레디를 해주시면은 경기 보도록 할게요. 이거 엔초니한테 보내드릴 영상이에요. 잘해야 돼. 제가요. 제가 방송을 잘해야 돼요. 자, 운주님과 제가 관전이고요. 3, 나 왜 이러니? 3, 2, 1, 경기 시작합니다. 네, 제가 관전을 잘해야 된다는 소리죠. 네, 저 자신한테 했다는 <laughs> 소리입니다. 여러분한테 반말한 게 아니에요? 이거 엔초님한테 보낼 건데 엔초님이 또 보고 어떻게 유저한테 반말할 수 있어요 이러면서 이러는 거 아니야? 대왕님 다운당하셔. 아, 센티넬 있네요. 아, 황우님 이번에는 예, 개그 세팅이 아니라 예, 그대로 세팅을 가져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주범님 예, 다운당하시군요. 공은 시그널님이 잡으시고, 아, 거의 뭐 카소 대결이에요. 자, 역시 베니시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 블럭그래 나오지 않겠습니까? 더 귀여운 걸로 바꿔야겠다. 이건 별로 안 귀여워. 아, 쩔죠? 완벽해. 어디 갔니, 공? <laughs> 나 망했어! 자, 리아님이 블럭에서 절대 블럭을 안 깨요. 저희 공 들고 있는 사람은, 공을 들고 있는 사람은 블럭을 깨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 베니시님. 빨리 깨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이러고 있죠. 발현님. 마그레니드. 이제는 단종된 저, 예, 웨스턴 캡. 자, 귀곰님. 아, 여유. 자, 리아님. 공 잡고. 센티넬 있죠? 알파팀과 베타팀 둘 다 뭐, 예. 최고의 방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대왕님. 대왕님? 야, 무슨, 예. 어떻게 저런 스텝이 나올 수 있을지. 손에 알붙이 바른 것도 아니고. 리아님, 그대로 벽점프는 왜, 공 뺏겼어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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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어. 혼자 오버했죠? 자, 시그널이님. 야! 간다! 이게 바로 아주 그냥 부스터야. 하련님은 뭐, 이름, 아이디 말씀드릴 때마다 grenade 한 번씩 얻어맞고 있고요. 전염법인가봐요. 대왕님 어허! 센티넬.
펌프에 걸렸어요! 인비지빌티님! 아! 터리님이 그대로 공을 빼십니다. 발현님, 역시 grenade 한 대 맞으시고. 터리님은 올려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터리님, 예. 천만 구경하고 있죠. 이거 sentinel을, 그렇죠. 견제를 하는데, 아, 리아님이 대신 맞아주고, 예, 지나가라는 의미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예. 서로 사인이 안 맞은 듯. 리아님은 걸리는 건, 리아님은 걸릴 때도 다 걸리고, 터리님은 다운 당하시고, 아, 1타입 피해! 발현님. 예, 역시, 바람잘 날 없군요. 터리님. 스텝. 스턴 미스. 아, 하지만 승격권 피할 수가 없죠. 아, 야! 아, 초등학생 로우 킥 동영상을 보는 것 같아요. 뒤쪽에다 몰아놓고 아주 그냥. 인비지빌티님. 황훈이 공을 잡을지, 발현님 공을 잡을지, 시그널이 공을 잡네요. 시그널님. 발현님이 그대로 잡아내십니다. 귀곰님이 heavy machine gun, 터리님이 그대로 올라가는데, 아하, 그렇죠. 승격권 미스. 하지만 여기 벽이 있어요. 막다른 길이에요. 아, 막다른 길에 몰린, 예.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도 문다는데, 막다른 길에 몰린 터리님은 대왕님도 무는군요. 발현님. 덩크. 덩크. 아이고야. 자, 양팀 치열한 공방전 0대0인 가운데 점수 21점 차로 별로 나지 않고 있는 상황. 하지만 어느 정도는 베타팀이 화력적이면서 앞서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겠죠. 점수가 앞서고 있으니까요. 17점 앞서고 있네요, 지금은. 아, 25점. 리아니, 어헤! 터치다운! 결국 몰아붙이더니 드디어 1득점 납니다. 그렇게 열심히 몰아붙였 드디어 1득점이 나네요. 시그널님, 황우님. 리아님이 다시 한번 공을 잡고, 점프. 발현님 캐논, 발현님의 덩크 빗나갔고, 아, 절대 안 무서워요. 양반이 되거든요, 공을 집으면. 공을 집으면 누구나 양반이 되지. 무슨, 예, 성골도 아니고 진골도 아니고. 자, 황훈이 공을 다시 빼서 도망갑니다. 절대 자기 손으로 블럭을 안 부숴요, 공을 들면은. 왜 그런지 몰라. 황우님, sentinel 없었죠? 아, 다시 돌아가나요? 아, 이거 소심인정이 참 좋지 않은데요? 돌아갔는데, 여기는 센트리가 방금 발현팀 플라이 플라이! 와, 덩크 터치다운!
야, 카소 회피. 건너 회피죠? 황우님. 공승이었나요, 방금? 대왕님! 그대로 날아가는데, 이거 인비지빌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있죠! 터치다운! 이거죠! 정말 아이디랑, 예, 플레이 스타일이랑 정확히 일치하는 인비지빌티님. 앵커탄 레이건님이란 분도 계시는데 그분은 anchoring을 쓰는 장을 본 적이 없어. 참 대조되는 상황이죠. 인비지빌티님. 시그널님을 잡아내지만 바로 grenade 날아옵니다. 리아님 다 쓸어버리고, 이거 리아님이 SP 남아있나요 지금? 남겼나요? 아이, grenade! 터리님, 아, 리볼버 받고 다운. 기다리고 있는 이거 제니스님인데, 제니스님이 그래 날리면서 일단은 황호님을 견제합니다. 폴리셋 시그널 앵커! 아, 꾸행이 안 됐어요. Sentinel 저기다 설치하는 센스, 네, 좋지 않습니까? 야, 공도 아니고 무슨. 여기 치었다가 저기 치었다가 리아님 스텝. 좋은 스텝이다. 응? 네, stun에 걸렸는지 sentinel에 걸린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stun 당하시면서 다운 당하시고, 인비저리티님 시그널님이 따라갑니다. 야, 덩크로 간 보고 있어요 지금 서로. 무슨 맛인가. 여기에 또 sentinel이 왜 없나요? 아까부터 여기 sentinel 있으면 좋을 텐데요. 저기 아예 지금 이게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왼쪽에, 예, 주요된 주 공격 루트 아닙니까? 발현님, 아, 플라이 해피, 아, 여기서 sentinel이 끊었고요. 다리, 다리, 에헤이, 터치다운.
Next round will be started. Ready?
4, 3, 2, 1.
Start. Show me an S4.
3대2까지 점차 벌어지네요. 초반에는, 예, 베타팀이 점수로 밀어붙이는가 싶었더니, 화력을 밀어붙이는가 싶었더니 이렇게 스코어상으로 밀어버립니다. 시그널이님 anchoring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예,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리아님 블럭 없어요. 블럭 없죠. 터리, 아이고야. 대왕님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이번엔 오른쪽이에요. Sentinel이 지금 sentinel이 어딘지 모르겠네요. 지금 테러용을 쓰고 있나요, sentinel을? 설마 지금 제니스님 다시 한번 오른쪽에 벽에 있는 거 보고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오른쪽에는 또 sentinel 없죠? 없죠? 그레이 서면서 가보고 올라가고 다리! 또 한번 다리! <laughs> 다리를 이미저미 끊어버리네요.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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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 살고! <laughs> 그레이드! 아, Anchoring입니다. Two anchor예요. 이걸 <laughs> 아니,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아니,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아, 아주 그냥 막 산만리로 돌아가요. 아주 그냥. 참 쉽죠? 쉬프트 두 번만 눌러주면 되는 건데, 아, 그 어려운 길을. 발현님, 아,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에헤이, 에헤이. 군입대 2주 남고, 아, 2주하고 2일 남은 사람의 힘, 예. 예, 힘이죠. 발현님 102점으로 1등, 인비지빌리티 74점으로 2등, 황훈이 65점 3등 차지하고 계시고, 베타팀에서 시그널이님, 리아님, 제니스님이 91점, 82점, 71점으로 베타팀에서 1, 2점 차지하고 있습니다. 4대2로 알파팀이 2점가량 앞서고 있는 가운데 베니시님과 시그널님 캐릭터 교체. 아, 마지막 혼을 불사르고 계시는 인비지빌리티님.
Start. Show me an S4.
2주하고도 2일 뒤면은, 예,
Danger, danger.
국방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놈을 국방의 의무가 뭐라고. 국방의 의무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국방의 의무는 여자도 지는 겁니다. 북한군 쳐들어왔다고, 예. 북한군 쳐들어왔다고 여자들은 뭐 백기 들고 이러면 안 되죠. 국방의 의무, 나라 지킬 의무가 있는 건데, 여자들도. 병역의 의무라고 해야죠. 병역의 의무. 대왕님, 예, 국방의 의무 축하해라는 노래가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불러봤습니다. 시그널님, 황후님, 공 뺏기고, 황후님, 다리 있어요! 다리 있어요! 다리 있어요! 아, 있는데 안 사용하네요. 예, 나는 다리 따윈 사용하지 않는다. 시크한 남자, 도시 남자니까. 리아님, 안녕하세요. 다운다운 하시고. 시그널님의 찍기를 피해서 강현대장님이 다시 한번 러시합니다. 자, 황후님이 지금 밀어주고 있는데, 그렇죠. 그대로 옆길 따라서! 아, SP가 없기 때문에, 이거, 네 명이 다 또, 다리! 와, 모세 기적이에요! 와, 모세 기적! 터치다운!
Next round will be started. Ready?
아, 광교대장님 지나가라고 다리가 쭉 생기네요. 오작교도 아니고.
Show me an S4.
어쨌든 다리를 이미면서 5대2로 한 점 추격합니다.
아, 다운 당하시고요. 자, 귀검님. 아, 뭐 공 잡자마자 뭐 견제가 장난이 아니죠. 베니시님. 아, grenade nice. 태양님이 가야 돼요. Grenade nice. 풍랑무산 돌을 던져라. 누나 몰래 돌을 던져라. 내 문화 퍼져라. 아주 그냥 멀리 멀리 퍼져라. 발현님! 황호님! 아버님이. 어! 자, 베니시님, 발현님, 아, 다 다운. 황호님 다운. 이거 뭐 불나방도 아니고 다 녹고 있어 지금. 귀검님 다 잡고. 아, 이미지 걸려가지고 A45 터리님 잡고 에이커 와 트래커 더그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빵 잡았어요. 뿌. 황호님 그대로 리셋. 시그널이님 점프. 아버님이 그대로 공을 잡고, 자, 여기로 빠집니다. 제니스님 마지막, 아, grenade 약간 미스. 저 grenade 맞고 다운 나가셔서 바로, 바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바로 그냥 훅 가는 거예요. 예, 스테이션에서는 공 들고 나오다가, 원래 공 들고 나오는 게 정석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훅 갈 수 있는 거, 와, 이렇게요! 이렇게 훅 가, 아, 이렇게 훅 간다는 거죠? 아유, 아버님이. 베니시님, 다운 당하시고요. 비검님 공을 잡고, 서미스, 선 짧았죠, 약간. 아, 제발. 황호님이 잡아내십니다. 황호님도 이거 갈기센데요? 갈기센데? 터리님이 공을 안 잡아요. 아, 기다려서 제가 낚시였죠? 하지만 낚시 안 낚여요. 김모씨는, 예, 김종국씨는 참돔도 낚던데, 리아님, 아, 야, 자, 자, 오, 자, 자, 자. 일단은, 사신의 숨결님 안녕하세요. 발현님이 일단은, 예, 이기고, 리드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센터가 정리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고 있는 상황이면은, 예, 이런 시간도 아깝겠지만 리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센터가 정리될 때까지 확실한 공격, 예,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오! 오! 훅 가는 거거든요! 훅 간다니깐요! 오! 점프! 한 방에! 아, 훅 가네요! 터치다운! 정리가 안 돼 있었어요. 다 정리한 줄 알고 발현님이 천천히 나오고 있었는데 여유롭게 양만처럼 양만걸음으로 팔자걸음으로도 걸어나가고 있었는데 정리가 안 됐지 정리가 다 끝나지 않았거든요. 아주 그냥 노상강도 3명한테, 예, 공 뺏기고 몸 뺏기고, 아니, 인비절리트님!
<laughs> 주먹 피하기. 시그널이님. 아! <laughs> 분노의 부스터! 왔어요? 왔어요? 아, 이거 없나요? 황후님! 황후님밖에 없는데! 황후님 지금 올라오고 있고, 마주나고 터리! 아, 터치다운. 형님 먼저, 아우 먼저. 마중 나오는 게 알파팀이 아니라 터리님이에요. 반갑죠? 형이거든요. 5대4. 아, 이게 얼마나 훈훈한 소리가 아닐 수 없군요. 시그널님 다시 한번. 어? 아니, 이게 또 이렇게, 아, 한 번에 훅 가나요? 황후님 오는데, 아, 베이시님이랑 같이 이번에는 마중 나옵니다. 뒤쪽에서 테이스님! 맞거든요! 황후님! 아차! 남자는 뭐, 여유, 여유. 귀검님 올라갑니다. 아, 이 센티넬, 예, 같은 편 거였네요. 터리님은 지금 테러 중. 테러인 건지 아니면 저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건지, 개미지옥에 빠져가지고 못 빠져나오지 못하는 건지. 대왕님이! 대왕님이! 국가를 준비하나요, 지금? 아, 1타 1피! 욕심이 많은 남자예요. 시그너리님. 대왕님, 와, 이 대왕님 스텝! 손에다가 알보치를 바르고 간다는 소문이 있어요, 지금. 저게 도대체 보통의 손으로 나올 수 없는 스텝이야. 네, 손에다가 알보치를 담그고 플레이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터리님! 네, 얼굴 가리고 가는데, 얼굴 가린데? 몰라보나요, 터리님을? 얼굴 가리는 거 몰라보나요, 지금? 빨간색이니까 다 알죠? 왜 몰라보는 거야? 제니스님! 아, 분노의 grenade 짊어지고 달리기. 귀검님이 공을 잡고, 리아님 스턴, 베니님 다운 당하십니다. 하지만 리아님도 곧 다운 당하실 것 같은 기세죠? 그렇죠? 예지력 상승. 대왕님. 어? 어? 아, 이게 보통 스텝이 아니라니깐요! 아, 이비니! <laughs> 아, 노사강도! 나, 자, 범인은 내 거야! My precious. 어? 그렇죠. 앵커님 빠져나가는 터리님. 대왕님. 아, 보치 스텝 또 나오나요? 아, 나올 수가 없죠, 여기서는. 황후님. 아, 인비즈비즈 다시 한번 주워먹을 기세죠? 아, 지금 황후님 먼저 서시싸움 상황입니다. 6대4.
Start. Show me an S4. Warning. Go to your goalpost.
시그널이님. 아, 예, 다 날려버리고요. 아, 분노의 베타팀. 분노의 베타팀이에요, 지금. 예, 화났죠? 아, 화났지만 키는 극복할 수가 없어, 다리 길이는. 자, 터리님, 일단, 아이고야, 다다다다다다다다.
Let's take it. Come on, man.
벤시님, 공 잡고. 와, 이 목핸디가 좋다. 진짜 목이 안 아파요, 지금.
Oh, no. Lost the ball. Warning. Go to your goalpost.
리아님, 훅! 이렇게 한 방에 훅! 가는 게 바로 스테이션 1이라는 겁니다.
Man.
아마 한 방에 훅 가지 않습니까?
Next round will be starting. Ready? Start. Show me an S4.
6대5 한 점 차. 후반전 1분 남았기 때문에
Danger, danger.
이거 지금 가능성 있어요.
Dangerous.
아, 가능성 있어요! 있어요! <laughs>
Are you ready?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Come on, man. Dangerous. Defense, defense.
자, 버퍼링 심한가요 지금? 아프리카 문제인가? 아, 이미님, 아, 소원이야! 하고 말들면 되는데, 배심! 5초! 제이슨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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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경기는 터리님의 마지막 앵커링으로 승리, 아, 베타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황후님 146점으로 1등, 이미지 140점으로 2등, 대왕님이 138점으로 3등이시고요. 베타팀에서는 시그널님, 터리님, 리아님이 179점, 114점, 160점으로 베타팀에서 1, 2, 3등 차지했습니다.